예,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방송을 하는 연세신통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골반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려고 해요. 우리 반에서 이제 골반을 많이 이제 또 치료하고 이렇게 또 찾아서 오셔서 이제 치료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 중에 골반이, 제가 이제 골반 변형 1형을 얘기했죠. 이렇게 비틀리듯이. 그러다 보면 이제 한쪽 골반, 전방으로 가는 골반이 좀 많이 뻐근하고 아프고 그 다리가 길어지면서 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골반이 후방으로 이렇게 빠지는 2형 골반 변형이 오신 경우가 많은데, 이 2형 골반 변형이 오신 다음에 온몸이 뒤틀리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골반 틀어짐으로 온몸이 뒤틀리는 이야기, 한번 이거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잘 관리하게끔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세신통.
제가 환자분들 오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 집에서도 디딤돌이 바로 놓여야 기둥이 바로 서고, 기둥이 바로 서야 벽에 금이 안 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벽이라는 건 우리 몸에서 주로 근육이에요. 사람 몸에도 똑같아요. 골반이 바로 서야, 양쪽 골반이 똑바로 서야 그 위에 척추가 있고, 골반이 똑바로 서야 고관절의 움직임이 똑같고, 보행도 양쪽이 대칭적으로 보폭도 같고, 고관절의 운동성도 똑같아야 이렇게 움직여줘야 척추도 그대로 좌우로 똑같이 움직여주고, 이게 모든 게 균형성을 맞아야 됩니다. 자, 근데 골반이 예를 들어서 한쪽이 이렇게 빠졌어요. 특히 이제 후방으로 빠지는 거죠, 주로. 골반 변형 2형이라고 그러고 빠지면 문제가 뭐가 생기냐? 일단 그쪽 다리가 짧아집니다. 자, 다리가 짧아져요. 그럼 골반이 내려가겠죠. 골반이 실적으로 내려가고, 골반이 내려가면 척추도 틀어집니다. 근데 사람은 이렇게 몸이 옆으로 쓰러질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 보상적으로 반대쪽으로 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골반대는 틀어지고 견갑대는 보상적으로 반대쪽으로 틀어져야 몸이 균형을 나름대로 잡는 거죠. 사람 몸은 쓰러질 수가 없어요. 피사의 사탑이 아니에요. 이렇게 바로 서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틀어져서라도 서죠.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으면 이렇게 측만이 나옵니다. 골반이 이렇게 틀어졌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다가 반대쪽으로 틀어지고, 이게 올라가면 어깨가 이런 식으로 반대쪽으로 틀어지고, 목은 또 한번 반대로 틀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목이 틀어지다 보면 위쪽까지 올라가면 상부 경추에 목의 긴장도가 차이가 나면 한쪽이 더 긴장되면 턱이 또 긴장돼서 그쪽 머리까지 통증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예를 들어 전반적으로도 근육이 좋다 그러면 좋은데, 특히 여성분들은 이런 거 하나로 온몸이 틀어져 가지고 골반에서 시작해서 등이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목도 뻐근하고 예를 들어서 턱도 안 좋아지고 한쪽 얼굴도 저려지고 이런 식으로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어떤 분들은 골반만 아파서 오고, 어떤 분들은 그걸 방치해서 진행돼서 나중에 이렇게 안 좋아서까지 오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게 보상적인 메커니즘에서 여러 가지가 꼬이기 때문에 치료의 시간이 오래 걸리죠. 자, 골반이 빠지는 거는 제가 예전에 몸실에 나왔을 때 골반 변형 2형은 바로 누워서 빠진 골반을 주로 앞쪽으로 넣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다리가 보통 짧고 바로 누워서 골반 밑에 빠진 골반의 장골 위쪽에 우리가 블럭, 스펀지 블럭을 놓고 반대쪽은 대전자 이렇게 넣어서 자기가 그렇게 했더니 허리가 좀 편해지고 일어나서 허리를 움직여 봤더니 좀 좋다. 그럼 뭐 바로 된 건데, 이런 부분이 물론 헷갈리면 좀 잘못되면 또 안 좋아지니까 뭐 병원에 오서 확인하고 정확히 해야 되겠지만, 자, 골반을 잘못 관리하고 특히 갑자기 빠진 골반, 이 빠진 골반이 골반 통증으로도 많이 오지만 허리 아픈 거로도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치면 여러분들이 몸이 여러 군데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고, 골반 하나 때문에 온몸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 있다면 미리 잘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골반이 주로 빠지는 경우는 주로 뭐 큰 다쳤을 때도 그럴 수 있지만 피곤하면서 오래 앉아있을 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피곤하면서 오래 앉아있거나 오래 차 타거나, 그러면서 허리가 뻐근하다, 그러면서 엉덩이가 한쪽 쏠리면서 빠진 듯하다, 그러면서 점점 등도 아파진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여러분이 참조하시고 잘 관리하셔서 그렇게 고생 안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